안녕하세요, 루시다육지기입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입니다. 루시다육은 본래 월요일날 휴무일인데 제가 지금까지 택배 파업으로 인해서 보내드리지 못한 물량들은 오늘 전량 다 우체국을 통해서 발송을 해드렸습니다. 저에게 자구 뿌리 받아달라고 요청하신 분들 건 제외하고 나머지 지난번에 이벤트 당첨되신 분들이랑 그리고 지금까지 구매하셨던 분들 모두 모두 발송을 오늘 했습니다. 이제 택배 파업도 끝나고 했으니까 조금은 부담을 덜 가지고 배송에 있어서 조금은 부담을 덜 가지고 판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금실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지금 밖에 여기가 금실 출입문인데요. 여기서 이렇게 한 발짝만 나가면 뜨거워서 삼킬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밖에 있는 애들은 영상에 안 담고 <laughs> 오늘은 좀 이게 에어컨 밑에서 금실, 저희 금실 이렇게 에어컨이 있어요. 에어컨 밑에서 차광까지 다 해놓고 선선하게 금 위주로 판매 영상을 한번 찍을까 합니다. 중간중간에 굉장히 득템인 애들도 있습니다. 잘 보시고 좋은 상품 착한 가격에 데려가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집은 물론 다른 농장들도 뭐 그렇겠지만 저희는 거의 다가 제가 모주를 데리고 있고 모주에서 생산한 자구들을 거의 다 100%는 아니지만 거의 다 그렇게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 녀석은 마리아 금입니다. 마리아 금. 자, 사이즈는 요 정도 되는데요. 전체적으로 금이 잘 들어왔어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금을 요즘 금이 엄청 많이 나오고 있죠. 물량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다 보니까 가격도 엄청 많이 싸졌어요. 정말 제가 매니아 때 진짜 100단위 이상으로 샀던 뭐 200, 300 이렇게 주고 샀던 애들이 요즘 보면은 거의 다가 뭐 한 50만원 이하인 것 같아요. 그렇지만 금을 선택하실 때 조금 이제 금이다 하고 무조건 구매하지 마시고 조금 이렇게 선택을 좀 잘 하셔야 될 겁니다. 가급적이 아니고요. 요런 애들 지금 올금이죠. 옆에 여기 녹이 있는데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여기에 묵은 떡잎을 보시는 게 아니라 금은 요 속에 로젯 안쪽에 있는 잎을 잘 보고 사셔야 돼요.
그래야지만이 좋은 아이를 살 수 있습니다. 건강한 아이. 지금도 여기도 이렇게 보면 얘도 진짜 진짜 예뻐요. 너무 예쁩니다. 살려고 하다가 제가 얘는 이렇습니다, 사시면 안 돼요, 얘는 지금 오늘 당장 죽어도 이상하지 않을 애예요 라고 설명을 드리면 아 그렇구나 하고 구매를 안 하십니다. 근데 지금 <laughs> 제가 오늘 죽어도 이상하지 않다고 맨날 얘기하는데 근 1년을 자랐어요 지금. <laughs> 이 자리에서. 뭐 그렇습니다. 금을 사실 때는 요렇게 안쪽 속에 로제 속에 금이 골고루 균등하게 들어가 있는 애를 사셔야 합니다. 그런 애들이 좋은 애들이에요. 지금 얘도 보면은 양 사이드로 지금 하나 둘 셋 네 장 정도가 금이 좀 심하죠. 그러나 속에 보면 얌전하게 지금 잘 나오고 있죠. 골고루. 이런 건 좋은 겁니다. 근데 반대로 겉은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데 속이 올금이 들어가 있으면 조금은 값어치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이 아닌 건 아닙니다. 제가 지난번 한번 영상에서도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떤 아이가 좋을까? 아, 네. 요런 아이, 얘도 좀 그렇고, 아, 여기 있다. 얘를 내가 딱 예를 들어 줄게요. 얘를 보면 지금 오른쪽은, 여기 지금 오른쪽 부분은 금이 좀 약하죠. 근데 여기 왼쪽에 보면 이렇게 금이 흰색 설백금으로 들어가 있죠. 이렇게 요렇게 요 라인이 지금 금이 들어가 있는 라인이에요. 그러면 얘를 좀 어느 정도 성장을 시키고 나서 적심을 할 때 요 잎을 중심으로 해서 밑으로 딱 적심을 하세요. 그러면 거기서부터는 일단 이제 확률 게임입니다. 만약에 요 잎, 요 잎이나 요 잎에서 자구가 나온다. 그러면 정말 예쁜 자구가 나옵니다. 자, 요렇게. 자, 요렇게 나옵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지금 보면 여기는 지금 요렇게 딱 기준을 놓고 보면 오른쪽은 밑에 있는 이 모주 애들 잎이 금이 없어요. 근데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은 설백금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딱 5대5로 갈라졌어요. 이렇게. 그런데 적심을 딱 할 때 얘들 살리는 거죠. 딱 떴더니 여기, 그러니까 여기 요 잎에서 나오는 지금 요 입장에서 나오는 애가 요 자구예요. 얘는 지금 금무지로 나오고 있어요. 근데 요 입장에서 나온 자구는 설백금으로 정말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건 완전 100%짜리입니다. 퍼펙트합니다. 퍼펙트.
요런 걸 적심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금을 구매하실 때는 이렇게 균등하게 전체가 360도 전체가 균등하게 잘 들어가 있는 애들이 좋은 애들입니다. 그만큼 고가고요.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 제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얘기, 여기도 보면은 전체적으로 잘 들어가 있으나 요 지금 한 장, 요 한 장이 지금 요 바깥에까지 얘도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얘가 지금 요 잎 한 장이 지금 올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속에 있는 애들을 또 이렇게 들여다보면 괜찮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요는 뭐 이 정도면은 훌륭하죠. 그래도 얘를 지금부터 판매를 할 겁니다. 가격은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한 20만원, 25만원 이렇게 받던 애들이에요. 30만원까지, 요 조금만 더 상태 좋으면 30만원까지도 받고요. 아니면 제가 여기서 조금 더 키우든지. 자, 요 녀석의 엄마는 요 놈입니다. 요 놈이 저 녀석의 엄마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녀석, 자, 15만원 오늘 딱 15만원에 드릴게요. 절충가입니다. 더 이상 안 됩니다. 자, 다음은 엘쿠원 철화인데요. 여기 피카츄 머리 하나 있네요. 어디 갔어? 여기 피카츄 머리 하나 있습니다. 머리. 자, 이쪽에서 보시면 요렇게 보시면 여기는 철화예요. 철화인데 금이 지금 안쪽에서 좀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조금 약합니다. 확실히 약한 건 확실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지금 보면은 쌩얼은 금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1+1이죠. 쌩얼이랑 철화랑 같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철화는 금이 좀 약하고 쌩얼은 금이 그래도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녀석은 제가 여러분들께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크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자, 10만원. 엘콘 철화 쌩얼 붙은 거 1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엘콘 금 3반금입니다. 얘도 좀 약간 3반금인데 좀 약간 무지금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3반금은 확실합니다. 보이는데 저는 이렇게 3반금 이런 애는 저는 통상 금 쪽에 잘 안 넣어줘요. 제 기준에서. 그래서 이런 애들을 좀 착하게 판매합니다. 얘는 5만원에 드릴게요. 자, 아가보이데스 금입니다.
아가보이데스 금. 이렇게 보면은 어제 제가 물을 줬더니 로제 속에 물이 좀 고여 있네요. 자, 이 정도 되고요. 얘는 지금 가격을 10만원에 드릴까 합니다. 아가보이데스. 얘는 밑에 기둥은 따로 있습니다. 얘가 제 머리예요. 제가 얼마 전에 적심을 해서 이렇게 지금 자구들이 몇 개 나왔나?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밑에 끝까지 하면 5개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해서 성장점 굉장히 원활하게 활성하게 움직이고 있는 애고요. 자구 지금 5개 나오고 있습니다. 금의 종자를 선택하실 때 아까 제가 로젯이나 금이 잘 균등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로 금을 선택하실 때 중요성은 종자입니다. 종자. 아, 얘 너무 예뻐. 너무 예쁜데? 라고 구매를 했어요. 그러면 금은 어느 정도의 재테크성을, 성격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잘랐을 때 자구가 잘 나와야 해요. 근데 종자가 정말 이렇게 성장점이 잘 돌지 않는 종자들은 잘라도 안 나옵니다. 즉 자구가 잘 안 나와요. 끽해야 뭐 하나 둘 이렇게 나와요. 근데 지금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녀석, 얘는 자르면 기본 10개는 답니다. 기본 10개. 거짓말이라고 말씀을 하시면 제가 정말 섭섭하고, 저희 키핑장에 제 원년 멤버들 계세요. 그분들이 증명을 해주십니다. 얘는 두 개가 있는데, 딱 두 개 있는데 자르면 그냥 10개 기본입니다. 하나에서. 제가 한번 보여. 이 판매 영상 하다가 자꾸 이상한 데로 삼천포로 빠지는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마리아 A라고 적혀있죠. 마리아 A. 얘도 저 녀석 애기고요. 여기도 A 적혀있죠. 얘도 저 녀석 애기입니다. 닮았어요, 보면. 그리고 최근에 또 한 애가 얘 마리아 A, 여기도 마리아 A. 요 두 개가 같은 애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또 반대편에 제가 요렇게 돌려볼게요. 저쪽에 가면 한 줄이 쭉 있어요. 한 10개 정도 있어요. 그리고 저쪽에도 이분이 두 개 구매하셔갖고 두 개 갖고 계시고, 하여간 쟤는 적심하면 정말 정말 예쁘게 잘 나옵니다. 자꾸 삼성포로 빠졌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다음은 또 제가 보여드릴 애기가 있지요. 어디가 쌓여있다. 여기 있습니다. 에보니 금무지입니다. 금무지. 에보니 금무지. 요 녀석은 제가 3만원에 드릴게요. 여기도 마찬가지. 얘가 조금 더 큽니다. 에보니 금, 얘도 3만원에 드릴게요.
얘는 앞에 비했던 애들보다 덩치는 확실히 큰데 여기가 성장점이 뒤틀렸어요. 근데 이 안쪽에 또 성장점이 잘 나오니까 문제 안 될 것 같습니다. 에보니 금무지 얘도 3만원입니다. 자, 여기도 쌍두네요. 얘도 3만원. 자, 좌측에서부터 1번, 2번, 3번, 4번 에보니 금무지입니다. 지난번 한번 저 녀석들 친구들 한번 올라갔었어요. 얘들하고 같이 뗄 때 나온 애들입니다. 얘들은 다 판매 완료됐어요. 판매 완료돼서 지금 이렇게 이름표 꽂아놓고 개인정보가 있어서 뒤집어 놨습니다. 얘도 이렇게 판매가 돼서 뒤집어 놨고요. 자, 저렇게 해서 에보니 금무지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여기 마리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리아 금 쌍두인데 좌측의 큰 애기는 금이 굉장히 잘 들어갔습니다. 잘 들어가고 우측의 애기는 뭐 거의 무지네요. 이렇게 한 줄기에서 나왔는데도 하나는 금, 하나는 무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 애기는 제가 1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15만원 마리아입니다. 자, 저쪽으로 이동을 해서 제가 또 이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매니아님들, 키핑하는 매니아님들이 저에게서 구매를 하셔서 제가 요렇게 지금 키워주고 있는 애들이에요. 이렇게 보면 줄별로 이게 쭈르르르 색깔이 같죠. 그러니까 요렇게 한 분 거, 또 요렇게 흰색은 흰색대로 한 분 거, 이렇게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쪽에 888 마리아 금을 제가 빠뜨렸습니다. 자, 요게 888 마리아 금입니다. 요렇게 있고요. 엄마 보여드리면 깜짝 놀라실 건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오른쪽이 엄마인지 왼쪽이 엄마인지 같은 애입니다. 하여튼 얘에서 뗐나 얘에서 뗐나 제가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얘도 88 마리아, 저기도 88 마리아, 이렇게 얘는 지금 쌍두로 변해가고 있고, 얘는 지금 막 뒤틀려 갖고 난리가 났네요. 그 녀석 애기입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 녀석 애기인데 얘는 제가 40만원에 드릴게요. 제가 분명히 얘기하는데 굉장히 좋은 종자입니다. 정말 좋아요. 제가 얼마 전에 요 녀석을, 요 콩딱지만한 요 녀석을 가격은 얘기 안 하겠습니다. 팔았습니다.
근데 지금 얘가 훨씬 더 큽니다. 얘를 제가 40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가격이 조금 비싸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만큼 선택하시고 나면 후회 안 하실 금이라는 거 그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아가보이데스금. 자, 여기 아가보이데스금 1번, 자, 요게 2번, 요게 3번. 아가보이데스금은 각각 8만원에 드릴게요. 여기 더 있었는데 판매됐어요. 이쪽 건 다 판매됐습니다. 이쪽 건. 이쪽 보지 마세요. 판매된 거는 이렇게 3개 남았습니다. 이렇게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환풍기 소리가 조금 거슬릴 수도 있는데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애기들이 살아야 되니까 건강하게. 자, 여기도 888 마리아. 여기 지금 여기가 위에 머리예요. 요 녀석 머리가 여기 있어요. 이제 뿌리가 나와서 활착 완전히 했고요. 저기 지금 보면 이렇게 자구가 나오고 있죠. 아래에서는 순수자구가 나오고 있고. 자, 요 순수자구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저에게 문자나 전화 주십시오. 자, 그러면 가격을 안내해 드릴게요. 쟤는 지금 당장 자르면 손해예요. 저 붙여놓고 키우면 훨씬 더 많이 크기 때문에 지금 자르면 조금 손해입니다. 여기 있던 애를 제가 얼마 전에 잘랐던 애가 얘예요. 근데 지금 뿌리는 나왔네요. 뿌리 나오고 지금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요 녀석은 제가 가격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기 보면 금 굉장히 많습니다. 저희 농장 이제 오시면 금들 엄청 많으니까 뭐 구경 오셔도 됩니다. 오셔서 현장에서 뭐 즉흥적으로 저하고 1대1로 <laughs> 하셔도 됩니다. 자, 여기 보면은 요런 애들 좀 위험한 애들이죠. 햇빛이 좀 나가면 홀라당 타요. 개체도 굉장히 약하고 지금 뿌리 내렸는데 얘는 지금 제가 키우면서 정말 관리를 좀 해줘야 될 애입니다. 아까 제가 마리아 금 A라고 한 애들 여기 있네요. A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게 7개 있네요. 7개. 그리고 아까 자구들 제가 또 보여드렸죠. 제일 첫 번째로 뗀 자구가 이분한테 있을 겁니다. 이분이 저에게서 구매를 해 가셨는데 어디다가 묻으셨지? 어디다 묻어 놓으실 건데 굉장히 예쁜데 걔. 얘 같습니다. 얘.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맞습니다. 제 글씨 있네요. 요 녀석이랑 하나 더 있는데 두 개 사가셨는데, 하여튼 저 개체는 적심하면 하나에서 기본 10개씩은 달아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거예요. 얘예요. 얘. 얘하고 얘하고 두 개. 요 두 개에서 자랐는데 거의 한 20개 이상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오늘 금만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렸고요. 시간이 이렇게 훌쩍 간지도 몰랐네요. 금은 요즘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반드시 고가인 만큼 확인을 잘 하시고 사시고, 금이 골고루 분포가 잘 되어 있는지, 그런 걸 좀 성장점이나 이런 걸 사실 보기 힘드니까 그런 걸 잘 보고 사시고. 아, 요거 빠뜨렸다. 퀸즈 마리아. 퀸즈 마리아. 요거랑 요거 두 개. 요거랑 요거 두 개. 4만원에 드리겠습니다. 각각 4만원. 자, 요것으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날씨가 지금 너무 덥습니다. 금실에 지금 에어컨 틀어놓고 있는데도 한 29도 되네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수분 섭취 하시면서 업무 보시기를 바랍니다. 택배가 이제 파업이 종료가 됐으니까 이제 월수금 영상 많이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참고하실 수 있는 영상도 많이 많이 올려드릴게요. 지금까지 루시육이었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